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교회의 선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시나이다. 구하오니 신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선교의 열정을 북돋아 주시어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희망을 갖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 즈가리야서 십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유다 가문을 굳세게 하고 요셉 가문을 도와주리라. 그들이 가엾어 다시 세워주리라. 애초에 버리지 않았던 것처럼 해주리라. 나 야훼는 이 백성의 하느님, 어찌 그 하소연을 들어주지 않으랴. 에브라임은 용사처럼 날세어지고 술 취한 사람처럼 그 마음은 흥겨워지리니 아이들도 덩달아 기뻐하리라. 내 도움인 줄 알고 모두 좋아하리라. 내가 그들을 도로 물러내어 휘파람 소리로 모아들이고 예전처럼 불어나게 하리라. 나에게서 쫓겨나 멀리 문민족 사이에 흩어져 살면서도 나를 잊지 않은 덕분에 그 자식들이 살아있다가 돌아오리라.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데려오고 아시리아에서 모아오면 길르앗 지방과 레번에, 레바논에까지 자리를 잡고도 모자라 여울목을 쳐서 강바닥을 말리며 이집트로 건너가리라. 아시리아는 콧대가 꺾이고 이집트는 국권을 잃으리라. 이 백성은 나 야훼를 믿고 힘을 얻어 그 이름을 찬양하리라. 야훼가 이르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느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먼저 고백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붙들며 살아가면서도 제 안 깊은 곳에서부터 피어나오는 미움과 원망, 분노와 실망으로 하루를 마감할 때가 많습니다. 매일을 넘어지는 그런 삶에 지쳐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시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가 넘어지고 상처받고 포기하는 그 자리에서 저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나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오늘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붙들 때 나의 부족함이 채워지고 나의 상처들이 치유되며 내 안에서 올라오는 미움이 사랑이 되고 원망이 기쁨이 되고 실망과 분노는 감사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로 힘차게 살아가시는 교우님 되시기를 이 시간 기원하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유다 가문과 요셉 가문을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은 남과 북으로 갈라져 있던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로 만들겠다, 다시 회복시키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한번 갈라진 백성들을 하나로 묶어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들은 우리들의 삶에도 갈라졌던 관계들이 회복되고 깨어졌던 관계들이 다시 한번 연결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원수가 다시 회복되어서 벗이 되었을 때 여러분, 그때 삶이 얼마나 기쁨으로 가득하겠습니까? 얼마나 흥겹고 얼마나 벅찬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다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미움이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원망이 감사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여러분 발견하시고 그 말씀을 붙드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즈가리야에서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이 다시 임재하셔서 백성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며 평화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복해서 이런 말들이 전해지는 이유는 사실은 백성들의 삶이 그만큼 고달프기 때문입니다. 얼마 되지 않은 인원들이 해야 할 일들은 너무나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황폐해진 땅을 다시 일구고 무너진 성전을 세우는 일, 그 일들을 하루하루 하다 보면 매일매일의 삶이 고통으로 또 힘겨움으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겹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즈가리야 예언자를 통해서 격려하시고 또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오늘 위로의 내용이 바로 이전에 내가 너희를 인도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너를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또 광야에서 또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왕조를 이루며 살아갔던 그 풍요로움과 그 번성을 다시 한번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또 이 번성은 언제 약속 주어져 있습니까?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그 자손들이 존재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셨지만 오히려 백성들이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 훼손되었던 그 약속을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실패하고 실망하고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을 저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느님, 그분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요, 그분의 말씀, 그분의 약속이 믿을 만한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이 아침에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흩으셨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흩으셨다라고 하는 의미 안에는 씨를 뿌리다라는 의미도 담겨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때 씨를 흩어 뿌리는 데에서 아마 이 같은 표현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흩으신다는 것은 결국 씨를 뿌린다라는 의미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돌이켜서 회복시키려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오늘의 이 중의적인 표현, 흩으셨다는 심판이 다시 회복시켜서 그들을 거두시겠다라고 하는, 다시 모으신다라고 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아주 의미심장한 표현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고난에서, 우리 삶의 고통에서도 하느님을 발견하시는 그런 축복을 여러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발견할 때 우리는 그 고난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죄와 잘못에서 벗어날 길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교제하면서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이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가 앓을 병을 알아주었으며 우리가 받을 고통을 겪어주었구나. 우리는 그가 천벌을 받은 줄로만 알았고 하느님께 매를 맞아 학대받는 줄로만 여겼다. 그를 찌른 것은 우리의 반역죄요, 그를 으스러뜨린 것은 우리의 악행이었다. 그 몸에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를 성하게 해주었고 그 몸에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의 병을 고쳐주었구나. 우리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헤매며 제멋대로들 놀아났지만 야훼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구나. 아멘. 오늘 하루 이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길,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길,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주님을 따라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 죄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부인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헛된 욕망들을 부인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거짓을 거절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상처들, 연약함들, 부족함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성 프란시스의 평화의 기도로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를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삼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모욕이 있는 곳에는 용서를, 불화가 있는 곳에는 일치를, 의심이 있는 곳에는 믿음을 보이게 하소서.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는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보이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이는 우리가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신을 온전히 버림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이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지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